안녕하세요, 햇님입니다. 오늘은 공지 겸 액괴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액괴 소개를 하면서 공지를 할게요. 일단 이 액괴는요, 제가 지금 만든 코코넛 밀크 액괴인데요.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었어요. 근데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날아가 버렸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만들려고 그랬는데 여기 액괴가 들어가는데 액괴를 다 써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월요일날 액괴를 사러가 아니고 그냥 문방구에 가거든요. wrapping지도 떨어졌고 그래서 문방구에 가서 액괴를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되게 좋고요. 일단 공지는요, 제가 폰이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자막으로 영상을 올리다가 지금 오늘은 목소리로 처음으로 영상을 찍어봐요. 그래서 자막으로 영상을 올려 그랬는데 폰이 고장나가지고 지금 다른 건 다 되는데 타자만 지금 안 되거든요. 그래서 글이 아예 안 써지는 상태예요. 문자나 카톡이나 라인 같은 것도 안 돼서 지금 전화 통화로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도 댓글이나 이런데 잘 신경을 못 쓰고 있어요. 지금 이 영상 제목도 되게 힘들게 올릴 거거든요. 어떤 언니한테 부탁해서 톡 보내서 그걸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달 정도는 유튜브 활동을 잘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로 영상 올리고요. 이 액괴는요, 월요일날 액괴를 사와서 그 다음 주에 영상을 찍어서 자막은 넣지 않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액괴는 되게 좋고요. 액괴 되게 손에도 잘 안 묻고 바풍도 되고 이쁘고 그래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그 목소리 지금 일어난 지 별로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지금 가라앉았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제가 유튜브 얼마 전에 저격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거기 그분이 닉네임을 바꾸셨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타자키가 고장나가지고 그것도 못 알려드리고 있었어요. 그 백설님이 인형꽃으로 영상 닉네임을 바꾸셨습니다. 그 점 <clears throat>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월요일날 영상을 올릴 거고요. 원래 제가 다른 멤버들은 일주일에 2번 올리는데 제가 다른 채널도 운영 중이어서 저만 지금 일주일에 한 번 올리기로 했는데 그 일주일에 한 번도 못 올리게 되어서 정말 죄송하고요. 그 점 진짜 죄송하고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액괴는 손에 조금 묻네요. 계속 갖고 놀다 보니까 한두 번 묻네요. 일단 되게 좋은 액괴고요. 월요일날 재료를 사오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햇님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이빠이.